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쯤에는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사실 저는 많은 기대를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코로나의 영향을 삼성전자라고 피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뉴스를 보면 여기저기서 삼성전자의 실적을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발표가 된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전망치를 상향 조정했다는 것은 뭔가 근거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럼 증권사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차증권에서는 기존에는 6조 6천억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17.5% 상향 조정을 해서 7조 5천억으로 그 전망치를 수정했습니다. 대신증권은 6조 2천억에서 7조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상당히 짜게 예상을 했었죠. 5조 9천억을 기존에 예상을 했었는데 6조 8천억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KTB투자증권은 7조 4천억, 한국투자증권은 6조 7천억으로 각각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8조 원을 훌쩍 넘게 예상을 한 그런 전망치도 봤는데요. 이건 평균치에서 너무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배제를 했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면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7조 원대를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줄이 상향 조정을 한 걸 보면 뭔가 우리 개인들이 알기 힘든 그런 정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기대를 지금 하고 있고요. 기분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봐도 실적치가 높게 나올 것이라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성과급을 100% 지급한다는 기사입니다. 자, 반도체는 성과급을 100% 지급을 하는데 모바일과 가전은 75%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메모리 반도체 사업부, 파운드리 사업부, 시스템 LSI 사업부, 자, 이렇게 세 군데는 성과급을 100% 지급받을 것으로 지금 알려졌고요. 반면에 IT와 모바일 부분, 그러니까 5G 통신 장비를 다루는 네트워크 사업부와 스마트폰을 다루는 무선 사업부는 75%를 지급받습니다. 소비자 가전도 마찬가지로 가전사업부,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 모두 75%를 지급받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 사실 조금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당연한 결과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스마트폰 판매량 급감을 했죠. 5G 통신 장비 역시 수주 계획이 있던 것이 취소가 되거나 연기가 됐습니다. 성과가 좋지 않은 만큼 당연히 성과급도 많이 받지 못하겠죠. 하지만 반도체는 상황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D램은 판매량이 분명히 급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수익성이 훨씬 더 좋은 서버 D램은 판매량이 팍 늘어났죠. 온라인 수업과 재택근무가 활성화되면서 노트북과 PC의 D램도 판매량이 늘었습니다. 언택트 수요량이 늘면서 서버 시장도 요즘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고, 거기에 들어가는 낸드플래시 역시 판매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부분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폭락장 때 삼성전자 매수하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한 명이고요. 제 주변에도 삼성전자 주식 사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사실 수익률이 다른 종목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심지어 코스피 평균에 비해서도 떨어지고, 특히 요즘에 뜨고 있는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언택트 관련주에 많이 밀리고 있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2차전지 관련주인 LG화학과 삼성sdi 역시 거의 2배 이상 올랐습니다. 방산 관련주도 여기저기서 상한가를 치면서 난리가 났었죠. 최근 폭등장은 사실 국내 주식에만 한정된 건 아닙니다. 오히려 미국 주식은 더 올랐습니다. 요즘 화두는 단연 테슬라죠. 사실 저도 테슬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에 비하면 정말 쥐 눈곱만큼 가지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굉장히 최근에 산 거고요. 따라서 저한테 그렇게 큰 수익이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저희 대부분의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 우선주에 지금 몰려 있는데, 이번 실적 전망치가 상향 조정됐다는 지금 뉴스를 보면 사실 조금 기대가 됩니다. 아무래도 주가에 영향이 없진 않을 거고요. 선반영됐다고 보기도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 주 7일 또는 8일에 아마 공식적으로 실적 발표가 있을 텐데, 과연 실적이 좋게 나와줄지, 그리고 좋게 나왔을 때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해줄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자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삼성전자에 관련된 좋은 소식이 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자료 수집을 다 못해서 지금 정리를 하진 못했는데, 정리가 되는 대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도 사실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삼성전자의 사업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는데요. 아무래도 제 채널의 특성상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줘야 저도 사실 기분이 좋거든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지금 너무 안 올랐기 때문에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겁니다. 다음 주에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주가가 어떻게 변할지 알 수는 없지만 잠시나마 좀 마음을 편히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실적이 좀 좋게 나와서 주가도 좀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삼성에 대한 확신이 있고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떨어지거나 횡보하기를 바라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사실 그런 입장이거든요. 하지만 사람은 감정이라는 게 있죠. 너무 오랫동안 주식이 또 오르지 않으면 불안한 마음이 사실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힘없이만 가는 것보다는 가끔씩은 올라줬다가 또 빠졌다가 이렇게 밀당을 하는 것도 멘탈 관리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통장 잔고 느는 맛이 있어야죠. 이런 생각을 조금 하면서 실적 발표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간지나게 5% 이상 상승장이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기분 전환하고 다음에 한 3, 4% 정도 떨어지면 또 싼 값에 주워 담고 이런 시나리오도 장기 투자자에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를 비롯한 모든 주식 투자자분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손해는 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좋게 수익이 나시길 바라겠고요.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